예, 곱버스 마이너스 한 1, 2% 손절하고 다시 삼성 SDI 재매수 들어갔습니다. 마음 같아서는 기존 물량 그대로 풀매수하고 싶지만은, 예, 참 이게 어쩔 수가 없다. 이게 여러모로 사정이 있어서, 예. 뭐 아무튼 삼성 SDI 제가 볼 때 이거 이제 쌍바닥 다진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예. 그래서 다시 재매수를 한 거고요. 코스피가 강합니다. 나스닥 급락해도. 아, 그래가지고 저는 조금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었거든. 근데 이게 선물지수가 너무 안 떨어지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빠르게 손절했죠. 진짜 이거 2,500원 지지하겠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. 그리고 이제 삼성 SDI 이게 복수혈전 가야죠. 예? 제가 매도했던 가격보다 그래도 싸게 잡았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삼성 SDI, LG에너지솔루션 이 종목들이 지금 병신 같은 개, 그냥 개 좆같은 병신 주식들이랑 엮여있기 때문에 못 올라간 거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 수급이 연기금이 지금 계속 받쳐주고 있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거 분명 이제 조만간 급등, 아 진짜 초폭등 예상합니다. 폭등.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, 예, 복수열전 한번 가볼랍니다. 예. 목표가 말씀하실 것 같은데 저 목표가 한 27만원 잡고 갈 겁니다. 저는 목표 수익률 30, 40% 잡고 저는 대응할 겁니다. 이거.